전주 MBC 의학상식 안과 전문의 문수정 원장입니다.
녹내장 많이 들어보셨죠? 녹내장이란 여러 위험 요인으로 시신경 이상과 이에 따른 시야 결손을 보이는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딱히 이렇다 할 증상이 없다가 말기에 이르면 작은 대롱을 통해 외부로 지나는 시야의 폭이 좁아지다가 결국 실명하기도 하는데요. 이미 손상된 시신경은 다시 회복할 수 없기 때문에 더 이상의 손상을 없게끔 대부분 약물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말기에 이를 때쯤에 증상을 자각할 수 있기 때문에 실명을 막기 위해 조기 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녹내장은 개개인의 치료에 따른 반응이 다르고 환자 또한 자각 증상이 적으므로 주의 깊은 관찰과 손상을 막기 위한 의료진과 환자의 노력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지금까지 온누리안과 문수정 원장이었습니다.
전주 MBC
FM 94.3MHz 여성시대.
저 김선식,
저 홍희정과 일상에서의 기쁨과 고민을.